자, 3부터 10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8장의 카드 중에서 동시에 3장을 뽑을 때 합이 15, 12 또는 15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3부터니까 3, 4, 5, 6, 7, 8, 9, 10까지입니다. 자, 12가 되는 경우부터. 자, 3, 4, 5를 더하면 12가 돼요. 자, 근데 12가 되는 경우 이제는 없습니다. 3, 4, 6 해도 이게 13이 되니까. 자, 15가 되는 경우는 자, 3, 4, 요 7이니까 8, 3, 4, 8이 되고, 그 다음에 3, 5면, 3, 5면, 이게 8이니까 7이 되네요. 7이 되고, 3, 6 하면, 3, 6, 3, 6으로 하면 <clears throat> 9니까, 여기 6이 더 필요한데 같은 걸 두 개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죠? 그러면 되는 경우 이제 4로 갑니다. 4, 4, 5, 그리고 요게 9니까 15가 되려면 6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3개가 여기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없습니다. 그죠? 5, 6, 7만 해도 벌써 15를 넘어가기 때문에 그럼 한 가지, 세 가지, 총 4가지가 답이 되죠.